토마토는 다양한 영양소와 항산화물을 함유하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토마토에 있는 성분입니다. 1. 라이코펜. 토마토에는 특히 높은 수준의 라이코펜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라이코펜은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져 있으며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신체 내의 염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도 합니다. 2. 비타민C. 토마토는 비타민C의 좋은 원천입니다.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콜라겐 생성에 필요하며 철의 흡수를 촉진하는 등의 기능을 합니다. 3. 칼륨. 토마토는 칼륨도 풍부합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 루테인과 제아잔틴. 이 두 가지 항산화 성분은 눈 건강을 촉진하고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5. 식이섬유. 토마토는 식이섬유의 좋은 원천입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이점들은 신선한 토마토를 섭취할 때 가장 크게 나타납니다. 하지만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케첩 등으로도 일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종류와 조리 방법에 따라 영양소 함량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신선하고 자연스러운 형태의 토마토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이코펜이란 주로 토마토와 그 제품에 함유되어 있는 붉은 색소입니다. 항산화 성분으로 분류되며 자유 라디칼과 같은 유해한 화학 물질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라이코펜 암 예방에 관련된 연구에서 관심을 받았습니다. 토마토나 토마토 제품을 섭취함으로써 라이코펜을 체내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 1. 항산화 작용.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자유 라디칼과 같은 유해한 화학 물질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여 다양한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 심혈관 건강 개선. 라이코펜은 혈관의 건강을 촉진할 수 있으며 혈관벽의 산화를 감소시키고 혈관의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고혈압, 동맥경화 및 심혈관 질환과 같은 질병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3. 암 예방. 일부 연구에 따르면 라이코펜은 암 발생 가능성을 낮출 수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특히 전립선, 폐, 위, 대장 및 유방암과 관련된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4. 눈 건강 개선. 라이코펜은 황반변성과 같은 눈 건강에 관련된 질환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라이코펜이나 토마토 소스, 주스 등을 포함한 다양한 토마토 제품을 꾸준히 섭취하여 이러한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의학적 조언이나 개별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 및 효과는 다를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는 다양한 요리에 잘 어울리며 여러 가지 식재료와 함께 조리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추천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올리브 오일과 함께. 토마토와 올리브 오일은 맛있는 조합입니다. 신선한 토마토를 슬라이스하여 올리브 오일과 함께 곁들여 식사할 수 있습니다. 2. 바질과 모짜렐라 치즈와 함께. 토마토, 바질, 모짜렐라 치즈의 조화는 이탈리아 요리의 클래식입니다. 카프레제 샐러드나 토마토와 바질 파스타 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3. 샐러드. 신선한 토마토를 샐러드에 추가하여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식재료와 함께 믹스한 샐러드나 칵테일 토마토를 사용한 샐러드도 좋은 선택입니다. 4. 스파게티 소스. 토마토 소스는 스파게티나 다른 종류의 파스타와 잘 어울립니다. 신선한 토마토를 사용하여 직접 소스를 만들거나 토마토 퓨레나 캔 토마토를 이용하여 소스를 만들어도 좋습니다. 5. 스프 또는 찌개. 토마토는 스프나 찌개에 풍미를 더해줍니다. 토마토 스프, 미트볼 스튜, 채소 수프 등 다양한 종류의 스프나 찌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토마토는 피자, 샌드위치, 햄버거, 토스트 등 다양한 음식에 사용될 수 있으며 상상력과 취향에 따라 다양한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또 토마토는 만성 염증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가지입니다. 몸에 특별한 질환이 없는데도 기력이 떨어진다거나 자꾸만 몸이 붓고 쑤신다면 그건 만성 염증이 원인일 수 있는데요. 오랜 기간 혈관을 타고 조용히 몸 구석구석까지 침투해 눈치챘을 때는 이미 신체 조직과 장기를 망가뜨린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게다가 더욱 무서운 건 당뇨병과 관절염 등을 비롯해 사망의 주요 원인이 되는 각종 암과 치매, 심장, 뇌혈관 질환에 이르기까지 모든 질병의 80% 이상이 이 만성염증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갑게도 오늘의 주인공인 토마토가 만성 염증을 뿌리째 뽑아버리는 천연 항염증제 되어준다고 하는데요. 바로 만성염증의 천적이라 불리는 라이코펜을 비롯해 비타민 B, C, 토코페롤, 카로티노이드 등 항산화 성분과 각종 미네랄, 섬유질이 토마토 속에 듬뿍 들어있기 때문이죠. 토마토 속의 성분들은 혈관성 치매 예방에도 최고의 효능을 발휘한다는 겁니다. 혈관성 치매, 치매는 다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혈관성 치매는 서서히 진행되는 알츠하이머 치매와 달리 뇌에 공급되는 혈류량이 줄어들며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뇌동맥 경화를 겪은 분들에게서 혈관성 치매가 더 자주 나타나는 이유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걱정도 토마토와 가지를 함께 드시게 되면 싹 사라지게 되는데요. 가지 속 보라빛 안토시아닌 성분이 뇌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 혈관성 치매의 전단계라 할 수 있는 각종 뇌질환의 위험성을 원천 차단해주기 때문이죠. 게다가 가지와 토마토는 혈관성 치매의 핵심 위험인자인 고혈압과 당뇨 관리에 있어서도 최고의 궁합을 뽐내는데요. 가지 속 클로로겐산 성분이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해 인슐린 작용을 향상시켜줄 때 토마토 속 칼륨은 체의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추고 당뇨를 막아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좋은 가지와 최고의 시너지를 내기 위한 토마토를 드실 땐 딱 두 가지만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첫째, 토마토 중에서도 특히 방울토마토를 드시는 겁니다. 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에 비해 크기는 작을지 몰라도 영양분의 함량만큼은 훨씬 더 풍부하기 때문인데요. 면역력 강화에 좋은 비타민 E는 2배, 항암과 항염증의 대명사인 라이코펜은 3배, 인삼에 많기로 소문난 사포닌 성분은 무려 5배에 달할 만큼 함량이 높다고 합니다. 둘째, 생토마토가 아닌 익힌 토마토를 드셔야 한다는 건데요. 보통 열을 가하게 되면 영양소가 파괴되는 다른 채소와 달리 토마토는 오히려 가열했을 때 단단한 세포벽이 무너져 라이코펜의 체의 흡수율이 4배가량 높아지기 때문입니다.